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온 창고 앞에 판넬을 대서 그늘막을 만들려고 장인어른과 저 둘이서 작업을 하는데요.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잠깐 보여드릴까 하네요. 장인어른이 태국 사람이라 태국 형식인데 다 만들면은 같지 않을까 하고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가 보여드릴까 하네요. 참고로 장인어른은 태국에서 집을 짓는 일을 하셨고요. 이런 재료들은 장인어른이 직접 구매했고, 위에 판넬도 마찬가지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보시면 앞에 저온 창고가 있는데 위에 판넬을 대서 여기 지금 기둥 두 개를 세운 곳까지 판넬을 위로 씌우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기둥을 세우고 고정을 하는데 이렇게 사용했고요. 바닥은 이런 식으로 얇은 철을 고정시켜서 위치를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켰답니다. 이것 또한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켰고요. 그리고 이쪽과 이쪽 길이를 맞추는데 줄자를 사용했고, 똑같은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보이시는 이런 물 호스를 사용해서 물을 가득 넣은 다음에 한쪽에 물 높이를, 물이 여기까지 찼다면 한쪽을 이 물 높이에 맞추고, 다른 이쪽 기둥에 물 높이를 맞추면은 이쪽 기둥과 이쪽 기둥의 물 높이가 같은 곳에 표시를 하게 되면 같은 높이를 맞출 수 있으니 이런 걸 사용하셔도 괜찮겠다 생각을 해보네요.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 아까 바닥에 이런 철근을 사용해서 고정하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고요. 또한 이렇게 임시적으로 이렇게 세워서 고정을 하게 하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 시멘 공구리는 시멘트와 모래, 그리고 마지막 바닥에 있는 자갈을 섞어서 이렇게 바닥 공구리 작업을 끝냈고요. 이건 일단 기둥 두 개를 오늘 세우는 것을 끝으로 하고, 내일은 위에 위에 판넬을 올리기 전에 중간중간에 대할 이런 기둥들을 올리는 작업을 할 거랍니다. <coughs> 어떻게 되는지 과정도 보여드릴 거고요. 다 완성됐을 때 어떤 모습인지도 궁금하고, 장인 어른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래도 저보다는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고, 대구에서 집 만드는 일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작업 속도도 금방금방 나고 있습니다. 직접 혼자서 만드시는 분들도 이런 방법을 고정시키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혼자서도 쉽게 더 그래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보고요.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처마나 위에 지붕을 더 덧대는 작업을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영상은 내일도 작업하는 대로 다시 올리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내일은 저희 장인어른 열심히 하시는 모습도 제가 다시 보여드릴까 하네요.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시멘트 작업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파이나?
응?
파이나?
ทำไม
파이나 두? 파이나 두?